네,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7절부터 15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봉독해드리겠습니다. 내용 잘 헤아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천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퍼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아멘. 20장에 흐르러서 이 천년의 왕노릇하는 기간 또는 이 사탄이 무저갱에서 결박당하는 기간, 이 기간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전쟁과 심판에 관한 것으로 20장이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내가 눈을 들어 보니 이런 표현들이 많이 등장하거든요. 지금 이제 환상을 보게 되는 거죠. 이 요한이 이 계시를 통하여서 천사가 알려준 대로 지금 환상을 목격하는 장면입니다. 이 목격하는 장면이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가 알 수 없는 시간상의 흐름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걸 염두를 해 두셔야 됩니다. 이 요한계시록의 일련의 순서가 시간적인 순서대로 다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자칫 놓치면 이 요한계시록 1장부터 지금까지에 이르러서 시간적인 순서 배열로 자꾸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성경을 자세히 잘 보면 굉장히 많은 것이 겹쳐 있고, 물론 어느 부분에 있어서 시간적인 순서가 있기도 합니다만 그 사이사이에 끼어 있는 모든 장면, 그리고 동시다발적으로 흩어지는 모든 환상이 시간적으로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부분도 굉장히 많다 이거죠. 그거를 왜 염두에 둬야 되냐면 오늘 말씀도 들어가기에 앞서 지금 여러 다각도로 요한이 환상을 본 것에 대해서 내가 눈을 들어 보니로 자기의 환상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이것을 자꾸 반복을 하냐면요. 일곱 인 심판, 일곱 나팔 심판, 일곱 대접 심판이 계속해서 진행되지 않습니까? 이 진행되는 내용이 어느 정도 막 겹쳐있는 이미지로서 우리에게 보여주거든요. 그리고 그 수치가 처음에는 작았으나 나중에는 점차 큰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같은 심판을 좀 더 심화되는 방향으로 이미지를 많이 섞어놓은 듯하게 보인단 말이죠. 그리고 그 중간중간 들어가 있는 막간이라고 하는 이 막간을 통하여서 우리 천상교회의 입장은 어떤지, 사탄의 실체는 어떤지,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계속 눈을 들어보니 눈을 들어보니 큰 음성이 들리매 하늘을 보니, 이런 식으로 계속 나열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가운데 16장부터 마지막 대접 심판이 계속 펼쳐지게 됩니다. 펼쳐지고 나서 한꺼번에 끝나면서 17장에 음녀에 대한 심판이 딱 내린단 말이죠. 그리고 18장에는 바벨론에 대한 심판이 딱 내려집니다. 그러니까 눈을 들어보니 음녀에 대한 심판, 그리고 바벨론에 대한 심판, 다시 눈을 들어 하늘을 보니 혼인잔치가 펼쳐지면서 백마탄 자가 내려오죠. 그리고 나서 이 19장 마지막이 또 다른 전쟁으로 표현이 된단 말이죠. 그리고 마치고 나서 눈을 들어보니 이 천년의 기간 동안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떠한 입장인지, 사탄은 어떠한 입장인지를 또 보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어제 20장에 대한 내용을 살펴봤고, 다시 한번 내가 또 눈을 들어보니 어떠한 상황이 펼쳐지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시간적인 개념을 알 수 없게 눈을 들어보니 눈을 들어보니 이렇게 보니 저렇게 보니 각각의 펼쳐지는 상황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염두에 두면서 한번 7절을 보면요. 제가 7절 읽겠습니다. 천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이 천년에 대한 기간이 언제 어떻게 임할 것인지에 대한 전통적인 세 가지 입장에 대해서는 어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오늘은 반복하지 않고요. 이것이 재림 전에 놓여있는 천년의 기간이든지, 재림 후에 놓인 천년의 기간이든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가 재림 때 완성되기까지의 상징적인 표현으로서의 이 모든 역사적 과정을 천년으로 보는지, 이 모든 것에 대한 입장을 염두에 두고 지금 그것을 명확하게 규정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기간이 참해라고 되어 있죠. 재림 전이든 후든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이 땅에 펼쳐진 모든 시간이든 그 모든 것이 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 입장으로 우리가 먼저 이 촉각을 곤두세우기보다 이 기간이 정해져 있다라는 것과 이것이 찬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이 찬다라는 표현이 마치다라는 표현이거든요. 결국 이 모든 것이 지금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하신 계획 가운데 그것이 성취된다, 마쳐진다.
우리의 믿음의 주요 그것을 완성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게 히브리서에서 확인한 바 아닙니까? 우리의 믿음의 시작이면서 완성케 하는 이거든요. 이 천년에 대한 어떠한 설명이 있는지 우리가 명확하게 규정할 수 없지만 그것이 찼다라는 것은 시작하신 이가 그것을 완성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완성적으로 이 천년의 기간이 이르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이렇게 되어 있죠. 지금 성경이 성경을 해석하기를 지금 옥이라는 표현을 쓴단 말입니다. 이 원래 우리가 어제 어떻게 살펴봤냐면 20절 1장에 보면 무저갱으로 살펴봤단 말이죠. 깊은 웅덩이라고 하는 이 무저갱을 또 다른 표현으로 성경에서 해석하기를 그건 감옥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사탄이 있는 곳, 가둬진 곳, 일시적으로 결박된 곳, 그것은 그에게는 집일 수 있으나, 그래서 우리가 9장에서 보면 하늘에서 떨어진 별이 무저갱의 열쇠를 가진 것을 보게 되죠. 근데 그것은 자기 집이기 때문에 열쇠를 가진 거고, 지금 20장에서는 천사가 내려와서 그를 결박할 목적으로 열쇠를 가졌단 말입니다. 자기에겐 집이나 하나님께서 보시기엔 그건 감옥인 겁니다. 옥에 갇혀 있었던 거죠. 사탄이 그 옥에서 놓였답니다. 이 놓였다는 표현도 의미가 있죠. 지금 하나님 편에서 이 모든 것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간을 정하셨고 그것이 참에 감옥에서 사탄이 놓이게 되는데 스스로 해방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그 인봉된 것을 풀고서 스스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놓이게 하는 겁니다. 이 모든 사탄의 행동들이, 사탄의 공격들이, 사탄의 미혹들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 놓여 있다는 것을 명심해 주십시오. 그 옥에서 놓여 8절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입니다. 땅에 있는 사방, 이 전방위적으로 동서남북 모든 곳에 이 백성 곧 곡과 마곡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게 에스겔 38장에 나오는 부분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는 대적의 무리들을 곡과 마곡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근데 요한계시록에 이제 요한이 이 계시를 받아서 환상을 설명할 때 우리의 어휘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또 인도하시고 가르쳐주는 어휘를 쓰는데요. 이 모든 것이 다니엘과 에스겔서에서의 어휘랑 많이 겹칩니다. 많이 연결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 곡과 마곡이라는 표현을 다시 한번 가져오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에 대한 표현으로 사용하죠. 근데 이들을 어떻게 하냐면, 이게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이 사탄이 옥에서 나와서 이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해서 모은답니다. 사탄이 모이게 하는 방식이 미혹이라는 방식을 씁니다.
이 사방에 있는 백성들을 미혹해서 모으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의 모임은 사실상 그들이 뭔가가 의도적으로 그것이 공의롭고 괜찮아서 그들의 어떠한 힘을 하나로 모여서 순수함으로써 모이는 것이 아니라 미혹을 당해서 무리가 일궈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러한 표현 하나만으로도 이 깨어 있어야 되겠다는 표현이 자꾸 들게 되죠. 미혹해서 사람들을 모으게 된단 말이죠. 근데 이 미혹이란 단어는 한 가지 조금 더 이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3절에 보면 무저갱의 사탄이 천년 동안 가둬질 때, 이 천년의 기간이 문자적으로 보든 상징적으로 보든 우선 그건 차치하고 하고서 이 천년이 차도록 다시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는데 이 표현을 쓴단 말입니다. 이러한 단어 하나하나가 재림 전에 천년의 이 기간이 놓여 있는지, 재림 후에 놓여 있는지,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부터 재림 때까지의 모든 기간을 얘기하는지 이 각각의 이 학자들의 의견이 그냥 나오지 않거든요. 우리가 단순하게 평가하고 나는 이거 좋아 이런 게 아니란 말입니다. 왜 그러한 주장을 하는지에 대한 과정을 자꾸 밟아가야죠. 이 미혹이란 단어도 그것의 한 가지 단서거든요. 만약에 예수님의 시작부터 우리의 천년의 기간이 놓였다면 분명히 지금 우리 성도는 성경 곳곳에 확인할 때 우리는 사탄의 미혹을 받고 있단 말입니다. 사탄이 이 부르짖는 사자처럼 우리를 삼키려고 찾는다는 성경의 곳곳의 내용도 있고 요한계시록 자체적으로도 미혹한다라는 표현이 나오거든요. 분명히 미혹을 받고 있는데 천년의 기간 동안 미혹하지 못하게 한다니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부터 시작된 지금의 기간이 아닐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굉장히 또 그럴싸하지 않습니까? 이런 것을 염두에 둘 때는 정말 그런 것 같고, 그래서 8절에 보면 이제 미혹할 수 있도록 놓인 거 보니 뭔가 지금 우리가 받는 이 역사의 과정과는 다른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부터 시작된 천년의 기간으로 보는 사람들은 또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미혹을 지금 못하게 한다는 이 과정은 결박당하는 상황 가운데 이 사탄이 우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떨궈낼 수 없는 이미 패배한 사탄이기 때문에 우리를 죄를 짓게 하고 헷갈리게 하고 여전히 우리의 정욕을 건드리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떨궈져 나가는, 하나님으로부터 끊어내는 그러한 미혹은 할 수 없다는 것을 얘기하는 동시에 그러나 죄에 대한 유혹으로서 우리에겐 영향을 발휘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기도 하거든요. 이게 이제 짧게 얘기하니까 잘 전달이 될지 모르겠지만, 네, 전달이 된다고 다 이제 고개를 끄덕여 주시는데요.
그래서 이 8절에 이제 미혹이 등장할 때 지금 이 미혹, 진정한 이 미혹은 이때 등장하는 거고, 미혹하지 못한다는 것은 사방으로 사실 모여서 전쟁을 하게 되는 이 미혹을 못하는 것이다, 이렇게 또 얘기하기도 하거든요. 조금 이제 어렵지만 8절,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싸움을 붙인답니다. 결국 목적은 싸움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해서 모이게 되는 사탄의 전략, 그리고 땅의 사방에 있는 모든 백성들이 모이게 되죠. 모이게 된 다음에 하는 목적은 뭐냐면 싸움입니다. 싸움을 싸우는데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답니다. 굉장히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죠. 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많다라는 표현을 약속한 바가 있는데 마치 그것을 흉내내는 것처럼 엄청난 숫자가 우리 앞에 보여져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전쟁이 일어납니다. 이 전쟁도 앞서서 요한계시록에 계속 수많은 전쟁이 등장하거든요. 16장에만 봐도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나고 19장 말미에도 전쟁이 일어납니다. 마찬가지로 20장에서도 곡과 마곡에 대한 전쟁이 일어나거든요. 이 전쟁을 같은 전쟁을 다르게 표현하는 것이다 라고 보는 관점에 따라 천년의 이 기간을 어떻게 보는지가 또 달라집니다. 어떤 분들은 똑같은 전쟁을 다르게 표현하고 있다고 보기도 하고요. 어떤 분들은 아마겟돈 전쟁과 곡과 마곡의 전쟁은 다른 전쟁이다라고 표현하기도 하거든요. 우리는 그걸 다 염두에 보죠. 그렇게 전쟁이 펼쳐지는데 9절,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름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지금 지면에 널리 퍼진답니다. 이게 올라오다라는 단어인데요. 이게 이제 11장에도 보면 이 짐승들이 막 올라오거든요. 그 올라온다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그들이, 즉 곡과 마곡으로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인, 전쟁을 하려고 모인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서 사방에서 지금 올라오는 상황입니다. 이들이 올라오니까 뭐라고 표현하냐면 천사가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들이 올라오니까 불이 내려오는 겁니다. 그죠? 성경이 되게 디테일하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올라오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들을 태워버립니다. 그런데 우리를 뭐라고 표현하냐면요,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 이렇게 표현합니다. 되게 감동이 되지 않습니까? 성도들의 진, 어떠한 진영이 있다고 얘기하면서 예루살렘의 성으로서 표현하는데 우리를 사랑하시는 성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이 성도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계속적으로 보여지죠. 우리에게 굳건하게 펼쳐진 진영이 있고 우리를 사랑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하시는 성을 그들이 사방으로 둘릅니다. 에워싸는 거죠. 우리를 다 사방에서 에워싸서 우리에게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하늘에서는 불이 내려와서 그들을 태워버리죠. 10절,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혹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이 삼위일체를 모방하는 사탄에 대한 존재, 용과 그리고 두 짐승을 우리가 살펴본 적 있지 않습니까? 지금 마찬가지로 이 사탄에 대한 삼위일체 모방하는 존재, 마귀와 짐승과 거짓 선지자, 이들이 다 불과 유황못에 던져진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그들의 처지는 영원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는 처지죠. 그냥 괴로움이 아닙니다. 영원토록 밤낮 그들이 괴로움을 받는답니다. 그러면서 11절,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이 백마탄 자가 19장에서 확인되는 것처럼 11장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흰 보좌에 그리고 거기에 앉으신 이. 대부분 요한계시록에서 보좌에 앉으신 이는 하나님을 상징하기도 하는데요. 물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다 동일한 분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봐도 무방하긴 합니다. 그러한 분이 흰 보좌, 순결하고 거룩한 그 보좌에서 딱 앉아 있는 거죠. 앉아 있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다 도망가는 겁니다. 도망가서 피해지는 겁니다. 기존에 부패했던 질서, 땅과 하늘이 하나님의 앉아 계심 가운데 이 보좌라는 심판의 자리 가운데 등장하니 다 도망가게 되고, 그러기에 21장에 새하늘과 새 땅이 이제 마련되는 거거든요. 자, 12절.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죽은 자들 가운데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모든 자들이 다시 보좌 앞에 모여서 심판을 받습니다. 심판을 받는데 책이 두 개가 있죠. 하나는 생명책이요, 하나는 행위에 따라 심판받는 책. 어떤 이는 이것을 행위책 이렇게 얘기도 하기도 하는데요. 그러한 책이 놓여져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 행위에 따라 심판을 받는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게 지금 불신자들만 심판을 받는지 신자들도 같이 껴있는지는 또 학자들마다 의견이 다르긴 합니다. 그러나 신자들이 만약에 껴있다 하더라도 신자는 심판의 대상이 될 수가 없는 것이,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우리는 이미 죄 삯을 예수님께서 다 해결을 하였기 때문에 생명책이 행위에 따라 심판하는 책을 생명책으로 하여금 심판을 더 이상 당할 수 없는 것으로 우리가 확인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자가 같이 껴있든 아니면 불신자만 있든 심판의 온전한 대상은 불신자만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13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행위대로 심판받는다는 이 개념은 구약과 신약에 전반적으로 사실 등장합니다. 우리는 행위에 따라 심판받는다는 이 표현 때문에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해 주셨는데 구원받은 성도의 이후의 삶에 행위가 어떠냐에 따라 다시 심판받는 것으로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은 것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만을 생각할 때가 있는데 사실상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의 사건으로 우리의 구속을 이루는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전 생애가 율법을 철저하게 순종하기도 하셨거든요. 그러니 행위에 따라 심판받는 것이 우리에게 적용이 되지 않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철저한 순종으로 율법을 성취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다시 행위대로 심판받는 것에 대한 심판 앞에 놓여지지 않는 것이죠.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행위에 따라 심판하는 하나님의 공의 앞에 우리가 그 심판의 대상이 될 수 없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철저한 순종으로 율법을 성취하셨기 때문이다. 이것이 다시 강조되고 있습니다. 바라옵기는 우리가 매일마다 매 순간마다 심판 앞에 놓여있는 모든 순간마다 오로지 강조되고 드러날 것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철저한 순종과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를 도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심판의 자리에서 우리를 해방시키고 있으며 승리의 자리 가운데 앉혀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믿지 않는 자들은 철저한 심판, 이 전쟁, 불과 유황 속에 괴로움을 반납받는다는 것을 여러분이 명심하시면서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